히히, 무인도. 히히. 저 친구 바로 지금 로빈슨 크루소 됐어요. 장준의 개인플레이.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요즘 구글플레이의 매력에 빠져있는 골든차일드 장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골든차일드로서는 컴백 준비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활동을 준비하고 있고요. 아이돌로서는 선을 드나드는, 넘나드는 이런 캐릭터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사실 딸기의 세계가 이제 장스타 4화에서 공개된 에피소드인데요. 부부의 세계를 패러디를 한 모티브의 내용이었는데, 이제부터 똑바로 행동부터! 구글짱! 어우, 저 아니에요. 어우. 이렇게 빼시면 안 돼요. Ay, I'm trapped in my mind. 넘겨버리네. 맘만을 갖고 싶어도 불러봐도 날 삼켜버려. Who am I? 거울 속 드립 드랍. 단순하고 현실적인 약간 그런 게임들을 좀 주로 하는 편입니다. 템플런, 바운스볼, 앵그리버드 약간 이런 좀 단순한 게임 하는데, 그중 가장 두뇌 회전이 필요하다는 게임은 바로 모두의 마블이었던 것 같습니다. 방송국에서 대기 시간 때는 졸리니까 그때 이제 모바일 게임을 하니까 잠이 좀 깨더라고요. 저에게는 아메리카노보다 모바일 게임인 것 같습니다. 구글짱! 오늘 제가 소개할 게임은 바로 모두의 마블이라는 게임인데요. 장준이와 함께 세계여행을 한번 떠나봅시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오래 했고, 당연히 저는 고수들이랑 붙죠. 게임 시작. 동현, 대열, Y 이 네 명의 멤버가 늘상 같이 모두의 마블 게임을 하면서 저희끼리의 재미와 내기로 시작을 했거든요. 구글짱! 모두의 마블, 모두의 마블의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이냐? 어서와! 제 꿈이 건물주거든요. 사실 제 꿈을 이룬 듯한 거를 이 모바일 내에서 느끼게 될 수 있으니까 저는 그 점이 정말 너무 좋고요. 오케이, 곱하기 4. 제 거 밟으면은 그냥 이 친구는 바로 빈털털이 되는 겁니다. 구글짱! 요즘에는 또 이제 뭐 킹덤 시리즈도 나오기도 했고 또 이제 신전 시리즈도 나오기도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킹덤 시리즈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바로 배팅을 할 수 있어요. 배팅. 나는 좀 약간 강심장이다 그러신 분들은 저는 킹덤 맵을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클래식한 거를 즐기고 싶다 그럼 저는 월드 맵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구글짱!
이에요.
오케이.
제일 먼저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이라는 말 있잖아요. 선을 먼저 잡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이제 천사카드 통행료 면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이거 이 정도면 엄청난 혜택인 거예요. 진짜 랜드마크 찍은 데 딱 홀라 독점 딱 해가지고 거기 밟으면 돈이 얼마입니까 그거. 여러분 이때 딱, 야, 이 천사 카드를 딱 써주면 바로 통행료 면제.
2.
아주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구글짱! 캐릭터의 다양성. 이게 바로 뭐로 연결이 되냐? 보는 즐거움. 저희 많이들 봤죠, 전우치 영화에서, 네? 강동원 선배님께서 도사 전우치라 하옵니다 라고 하시는 그 캐릭터 전우치 있잖아요. 도사 캐릭터. 이 친구는 도사 캐릭터에 맞게 자기의 분신을 맵에다가 두고 가요. 이게 일정한 확률로 다른 사람이 이 랜드마크로 꼭 끌어오게 해요. 아무렇지도 않게 룰루랄라 룰루랄라 지나가다가 전우치 분신 때문에 팍 오면 여기서 그냥 팍 하면 이제 여기서 바로 파산. 눈동자가 정말 이렇게 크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 머리가 이렇게 휘날립니다. 도사라 날아다니니까요. 네. 그리고 일단 코도 있고요. 네. 입도 있고요. 네. 어이구.
구글짱! 블랙홀을 만드는 게 있어요. 제가 원하는 곳에 블랙홀을 넣을 수 있어요. 진짜 남의 땅에 가게 되잖아요. 여기다가 블랙홀을 놔요. 블랙홀. 이야. 그리고 반대편에는 자기가 원하는 곳에는 화이트홀을 만들 수 있어요. 화이트홀. 예. 저는 좋고 남은 안 좋게 되는 거예요. 카피카피 건설 드론이라고 있는데 그 친구는 굉장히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막 자기 혼자 이렇게 막 실실 웃고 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웃고 있는데, 카피 영어로 뭐예요? COPY 맞죠? 오, 똑똑했어. 상대편이 랜드마크를 막 이렇게 멋지게 탁 지어놨어요. 랜드마크 핵한살. 이거를 따라서 제 땅에다가 랜드마크를 지어주는 거예요. 카피를 굉장히 잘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는. 너도 할 수 있어. 딱 10분만 투자해. 야, 너도. 구글짱! 아, 맞다. 좀비 주사위. 좀비 주사위가 또 기가 막혀요, 아주 그냥. 예. 언제까지 기본 주사위만 쓸 텐가? 오케이, 1100만원. 역시 좀비 주사위가 이래서 참 좋아요. 좀비 주사위 막 던질 때마다 막 와 막 이러면서 막 확률 빡! 짝수 빡! 홀수 빡! 보너스 카드 태풍. 태풍 같던 비바람이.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구글짱! 꿀팁 하나 진짜 드릴게요. 리소스 다운로드를 받을 때 위에 보시면은 주사위 롤 그 연습칸이 떠요. 그걸로 확실히 연구를 하고 가셔야 됩니다. 아이템 사용하는 데는 돈을 아끼시면 안 돼요. 천사 카드는 꼭 매 게임마다 구매를 하시고요. 오케이, 두바이 만수르. 비록 스위치 하나만이라도 그 주사위와 주와 일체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겼습니다. 파사 Win! 구글짱! 저 골든차일드 장준이와 함께 모두의 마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아, 소리가 작습니다. 되셨나요? 허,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저 골든차일드 장준이와 함께 모두의 마블 함께 즐기러 가보시죠. Play on 구글플레이.